이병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치가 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오늘 또 스테이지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야물딱지게 저격을 할 겁니다. 도루 5회. 도루 5회가 어려울 것 같은데. 뭐야? 아이씨, 자동으로 했어, 이씨. 자, 허이. 나이스. 자, 하나. 역시 좋아, 장효조. 등번호 10번 이상 성공하네, 도루는. 좋았어. 최용호 도루 한 소리 하고 있네. 좋았어, 종범식. 됐어. 끝. 성공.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5타자 안타. 가자. 이번에는 해보자. Come on. Nice. 좋았어. 자, 3두타 살아남았죠? 이제는 이제 레전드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지? 이제 개 무섭죠? Come on! Come on. 한 큐에 끝내버리자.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자, 3연속. 좋습니다. 자, 여기서 김동주가 또 4번 타자의 위용을 보여줘야지. 4번 타자의 위용을 보여줘야지. 아, 빨랐다. 오케이! 4번 타자의 위용을 보여줬죠? 이제는 5번 타자가 끝을 낼 타임이다. 자, 5번 타자가 끝을 낼 타이밍.
쭈빼기.
Yes! 1, 2, 3, 4, 5. 스트레이트. 끝. 지려버린다. 지려버려. 야, 종범씨 또 살아가냐? 우와! 진짜 바람의 아들 미치네, 이제 미쳐. 랄랄랄. 자, 고스변권! 자, 고스변권 깔끔하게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선발 저런 2안타는 조금 빡이 센데, 여기에서 2루타 5회로 바꿔야 되거든요. 2루타 5회. 오케이. 2루타 5회 성공. 이제 끝을 냅시다.
쭈빼기.
우와, 이걸 잡아! 와! 와, 이걸 잡네.
쭈빼기.
아, 이 홈런 그만 쳐라. 아, 씨, 홈런 치냐. 아, 씨. 아, 개입해야겠다. 개입해야겠다, 이거. 개입해야 돼. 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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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입. 개입. 오케이. 아, 투아웃이네. 씨.
자, 점수 막 줘, 막 줘. 점수 막 주라고. 그렇지. 점수 4점만 주면 돼요. 점수 4점 정도 줄 수 있잖아. 그렇지. 좋아요. 어? 하, 이걸 또 때려버리네, 씨. 야! 됐다. 왔어. 자, 첫 번째 2루타 성공. 깔끔. 클러치 히터가 있기 때문에 이종범, 김주찬 둘 중에 한 명은 꼭 칠 수밖에 없음. 그렇지, 홈트라이. 그렇지. 자, 2루타 너무 좋죠. 아! 오케이. 어? 아, 투아웃이었어? 그렇지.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과연, 제발. 나이스. 나이스. 자, 됐어요. 이제 한 개. 라스트 한 개. 셀프 2루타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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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Try. Nice. 됐어. 성공. 성공. 홀로, 홀로, 홀로. 좋습니다. 고스백크 두 번째 것도 성공. 힘든 생활 빠꿈님 보면서 풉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생방 자주 해주세요. 난 누구를 보며 풀어야 하나. 어쨌든 고스변권 두 장 깔끔하게 클리어. 아, 고스변 너무 쉽죠. 고스변은 이제 뭐 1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이렇게 여러분도 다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제가 이 팩을 살 예정입니다. 이제 2만원 할인권이 있기 때문에 할인권을 사용해서 9만원에 깔끔하게 얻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능 재료카드, 그 다음에 레전드 재료 선수팩, 레전드 재료팩까지 깔끔하게 얻어버렸다. 그러면은 바로 까야겠죠? 고스변 6장 너무 좋죠? 어? 맞다. 이번에 다이나믹 스킨 저거 줬더라. 공짜로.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줬더라고요. 한번 까보자. 여기서 안 좋은 게 나와야겠지? 그래야지 다음에 좋은 게 나오겠죠?
너무 좋죠? 레전드 제로 선수팩. 여기서 이제 플래티넘이 하나만 나와줘도 아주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맨날 스페셜 히어로 똑같이 나오네요. 맨날. 자, 이것이 오늘의 핵심 카드죠. 요거는 이병규 가야 돼. 요거는 이병규 가야죠. 이병규 하나라도 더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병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치가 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림도 없다.
아! 진짜 이씨. 제발. 어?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99? 어? 잠깐만. 어는 뭐가 어야 이씨. 어는 뭐가 어냐고 이씨. 아니 말이 되냐? 6개가 있는데 여기서 중복이 나오냐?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뭐 이런 개 그지같은 팩이 다 있어 진짜. 자, 이럴 거면 니퍼트를 할걸. 니퍼트는 조금 모험수가 있다. 다음 영상을 제가 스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 지금으로 따지면 김시진은 지금 당장도 뽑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모으면은 다른 선수까지도 뽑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내일 영상이 업로드 되면 그 영상 댓글 보고 조금 여러 가지를 저 혼자 고민도 해보고 시청자분들과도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성공이죠? 오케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제부터. 아, 또 살았네 또. 씨. 아, 자꾸 죽으라면 또 살아. 빠르긴 진짜 너무 빨라. 이거 또 살 것 같은데 이거? 아, 잠깐만. 자꾸 왜 살아? 왜 자꾸 사는 거야 왜? 야, 뭐 하는 거야? 왜 세 번이나 사는 거야?